시소처럼
오르락 내리락.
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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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안녕.
어딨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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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나콩.
안녕.
안녕, 리나콩. 로보콩은 가?
그래, 우리 로보콩도 부르자. 하나, 둘, 셋! 로보콩!
로보.
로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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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콩이들 잘 있었어?
안녕, 안녕, 안녕.
모두 모두 모였네.
빵! 콩콩이들 모이면
콩콩 체조! 자, 친구들 모두 일어났나요?
다 같이 신나게
하나, 둘, 셋, 넷!
신이 날 때 우리 모두 콩콩이야. 이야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알록달록 우리 모두 콩콩이야. 이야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예. 우와 우와 예. 우와 예. 우와 예. 콩콩콩. 오늘도 기분이 좋을 것만 같아. 알록달록 콩콩 알록달록 콩콩.
우리가 누구?
콩콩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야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알록달록 콩콩.
우와, 신난다.
야.
우와, 망!
어? 이야, 이게 뭐야,
망! 내 거야, 내가 좋았어.
한 번만 보자.
아유, 싫어, 싫어.
한 번만요.
싫다니까, 망!
냐우.
망!
냐우.
우와, 시소다, 시소카.
우와, 정말 시소네.
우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아이고, 내놔, 내놔.
나도 시소카.
나도.
와.
알았어, 크아콩.
재밌겠다.
자, 우리 콩콩이 친구들도 친구들과 막대 준비!
좋아, 좋아.
준비. 앉았다가 일어나, 앉았다가 일어나, 앉았다가 일어나. 재미있는 시소놀이.
와, 재밌다.
재밌겠는데?
우와, 우리 친구들 막대시소 정말 잘 탄다. 짜자잔, 우리도 같이 타자.
아리콩, 아리콩, 아리콩도 좋았냐?
우와. <laughs>
그 아콩은 나랑 타자.
아이, 좋아, 크아. 내 뒤에 다 다리콩.
망.
그래, 그러면 우리 조금 더 빨리 타볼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우와. <laughs> 좋아, 우리 콩콩이 친구들도 준비됐죠?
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발을 굴러 시소 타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말아 말아 시소 타자.
아, 재밌다.